16기가 15기가 할 거야.
15길이고 됐어. 그냥 우리가 알아서.
나무 가지에 옹이가 많이 생기잖아요.
네.
옹이가 생기면 결방향이 달라지죠. 나이테가 이렇게 이렇게다가 옹이가 나무 가지가 이렇게 생겨서 잘려서 옹이가 생기면 이렇게 생기잖아요. 그런 거를 자르면 이런 모양이 이렇게 해서 용같이 생겼다 해서 용목 같은. 그러니까 옛날 같으면 이게 지금 같으면 다라이 역할이에요. 고무다라이. 다용도로 썼던 거죠.
가지고 이렇게
그죠? 근데 여기가 이제 그러니까 아니 여기가
아니, 비었어.
아, 원래 이 용도야.
앞이에요. 네, 이게 앞. 미리 미리 다 깎아요.
물이 축축할 때 이제 파내기도 쉽고.
다가 이게 우리는 보통 박돌이라고 하는데 이 박돌의 껍질처럼 생겼잖아요. 뭐 아니면 말고 이렇게 판 거죠. 이게. 파서 이게 한 이틀 파고.
여기에 물이 들어있네.
예.
23년 동안 여기 붕어 15마리가
17마리, 17마리 잡을 탄다 지금.
늘지도 않고 줄지도 않고 있대.
여기에?
23년 동안 15마리가 딱.
근데 안 보이는데?
안에 들어갔지.
안에 추워서 이게 흔할 때니까. 지금은 뭐 못하게 하지만 옛날엔 뭐
이것도 한 뿌리예요?
한 뿌리에 다.
아니요, 이거는 달라. 이거는 저기 이 편백나무잖아요. 일반 흔히 보는 편백나무를 갖고 하나하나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이제 비양도가 눈을 감으면 더 비양도가
<laughs> 아, 이게 비양도? 어, <laughs>
날들이 넓으니까 비양도 있어. 다 만들었던 얘기 아니야.
그러게. 이거 보리수인가?
이거요?
이게 뭐지?
이게 먼나무인가?
먼나무.
먼나무?
먼.
먼?
먼지 할 때 먼.
아, 먼나무.
가로수를 많이 써요.
그래서 제주도 가지고 사람들이 이걸 무나무라니까 먼나무요 그래서. 아니 뭐 무슨 나무라니까 먼나무라 그래. 먼나무라니까요. <laughs> 그런 우스갯소리가 있어.
이게 먼나무구나.
야, 아니네. 이게 개인이 만든 정원이라고 하기에는 진짜.
김우중 회장 모셨던.
아유.
조선시대.
응?
여기서 카메라 하나만 찍어. 내 카메라는 지금 저쪽에 있어. 동영상 저쪽 뒤가, 네, 저쪽이 비양도가 된 그 오른쪽 화면에, 그렇죠. 지금 정면이 그 유명한 비양도랍니다.
예?
증류기.
예?
증류수 만드는
술 만든 증류기.
아, 증류기? 이게 돌이에요?
청도에서 온 거예요.
이게 돌이에요?
돌로 만든 증류.
아,
여기
청도, 청도 여수.
정도라.
청도 요석 엄인 것 같아요. 부스럼자.
야, 이 돌멩이를, 이 무거운 걸 어떻게 갖고 오셨을까?
근데 이게 증류 만드는 방법은 전 세계가 다 똑같아요. 증류를 집어넣어서 찬물을 넣어.
저쪽 뒤가, 네, 저쪽이 비양도가 된 그 오른쪽 화면에, 그렇죠. 지금 정면이 그 유명한 비양도랍니다.
이거요?
먼 나무 아니지, 이거는.
이건 아닌가요?
이거는 일본산 나무인데요. 고도네아스타라는 건데 이 열매가 이쁘죠.
그냥, 그 뭐, 뭔,
열매가 이쁜, 예, 일본 나무예요.